전주 경기전입니다. 경기전은 전주에 건립한 태조 진전으로 조선 왕조를 건국한 태조 이성계의 어진을 모신 곳입니다. 나무도 많습니다. 조선 태조 어진은 조선을 건국한 태조 이성계의 초상화입니다. 전주는 태조 이성계의 선조들이 살았던 조선 왕실의 본향입니다. 조선은 건국 후 태종 10년에 조선 왕실이 일어난 전주의 태조 어진을 봉안하였습니다. 그 후 경기전에 모신 태조 어진이 낡아서 고종 9년에 영의전의 태조 어진을 모사하여 다시 모셨습니다. 태조 어진은 전주를 비롯해 태조가 태어난 영흥, 고구려의 왕도 평양, 신라 왕도 경주, 고려의 왕도 개경 등 지방 5곳에 모셨으나 현재는 전주 경기전의 태조 어진만이 유일하게 남아 있습니다. 태조 어진입니다.